안녕하세요. 오늘은 잼못타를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오늘 손에 삘이 좋거든요. 그리고 동생이 갑자기 같이 하자 해서 이제 동생이랑 한번 같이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고! 아, 근데 동생이 안 오네요, 잘. 동생이 왜 이렇게 안 오죠? 아휴. 동생이 초보거든요. 아, 동생이 여기 왔다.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동생이 저거 원래 제 캐릭터잖아요. 근데, 어, 뭐야. 뭐야. 괜찮아요. 동생 캐릭터가, 그, 제 캐릭터 그거, 제 원래 폰, 옛날 폰에 있던 캐릭터였거든요. 제가 폰을 바꾸다 보니까 캐릭터도 바꿨는데 어떠신가요? 아까 앞편에 봤죠? 귀엽지 않나요? 진짜로? 따따라따라. 지름길 성공? 성공? 아! 실패! 일단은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! 음. 이제, 어, 초성 왜 떨어졌지? 연핑크입니다. 연핑크. 따따따, 어머. 뚜루루루. 진짜 오늘 깰 수 있어요. 진짜로. 진짜로. 깰 수 있습니다. 빨리 깨보도록 하겠습니다. 떼떼떼떼. 어, 누구 죽었는데? 그 팔다리 보셨죠? 날라다니는 거. 어디서 죽었대? 일단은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. 저 여기서 떨어졌었거든요? 오케이. 오늘은 진짜 손에 삘이 왔어요. 깰 거라고. 이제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왼, 오, 왼, 왼입니다. 여기는 왼쪽. 사다리 타고 저 여기서 많이 떨어졌거든요. 그래서 여기는 좀 무서운 구간.
오케이. 어, 벌써 하늘색이야? 파란색인가 하늘색인가? 하늘색이라 합시다. 여기는 시프트락 키고 가면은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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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어 뭐야? 시프트락 안, 안 하시는, 시프트락 끄시는 거 추천드려요. 그러면은 이거 제가 유튜브에 봤는데 시프트락 끄고 하라고 하더라고요. 말 안 듣고 이러다가 떨어졌다. 괜찮아요. 많이 안 떨어졌으니까. 시프트락 끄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시프트락 다시 켜고. 오케이. 어, 안 보여. 여기는 투명길입니다. 진짜 나 오늘 깰 것 같더니 깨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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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져. 오케이. 오케이. 아우, 씨, 뭐야. 아까 날아갈 뻔했죠? 벌써 하얀색이야. 와우. 아, 저 여기 까먹었는데. 음... 에라 모르겠다. 찍어버릴까? 사요나라! 어, 아니네. 와우. 사람한테도 알려주겠습니다. 여기는 피 달아도 그냥 쭉쭉 가세요. 쭉쭉쭉쭉. 쭉쭉 가세요. 아주 쭉쭉쭉쭉. 어차피 저기에 초록색깔 이거 밟으면 없어. 피 다시 회복되거든요. 계속 갑시다. 뜨뜨뜨뜨. 어머, 어머. 예. 이제 거의 연두색이에요. 거의. 거의 뭐, 저 이제 거의 고수 됐어요. 중수인가? 어, 연두색 같습니다. 아, 진짜 저 노란색까지 가봤거든요? 근데 노란색에서 떨어졌어요. 말했나, 아까? 말한 게 너무 많아가지고 헷갈리네요. 그러면은 오늘은 깨는 게 목표입니다. 노란색 얼마 안 남았어요. 오케이, 오케이. 오른쪽, 왼쪽, 오른쪽, 왼쪽. 이렇게 번갈아 가시면 됩니다.
어, 뭐야, 어. 쭉. 뭐야? 아, 회오리 점프인 줄. 이거는, 이거 뭐야, 일 인칭으로 가세요. 응, 응. 오씨, 피 빨간색이야. 어. 가자! 여기는 딱 붙어있는 거 보이시죠? 저기로 가시면 됩니다. 왼쪽에서 두 번째. 그 다음. 와, 노란색 같다. 어, 회오리 점프 왜 이렇게 굵고? 그래도 이런 거는 쉬워요. 와우, 피 노란색인데? 채워야겠다. 점프, 점프, 점프. 그냥 갈게요. 빨리. 가자! 오케이. 진짜 간다. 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떨어지면 안 돼, 진짜로. 오케이. 아싸, 여기는 투명 사다리가 있죠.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오늘 깰 것 같아요. 깬다, 깬다, 진짜로 깬다. 하, 떨려, 심장 떨려. 작은 막대기 구간. 작은 막대기 구간. 빨리, 제발 깨자! 어, 어, 피피피피. 괜찮아요. 그 다음에, 어, 여기는 다 흰색이에요. 여기 흰색. 여기도 흰색이고, 그 다음에 저기도 흰색입니다. 이제 사다리 타면 나오나? 아무튼 거기도 흰색일 거거든요. 흰색. 아, 그리고 저 진짜 여기 못하는 부분인데. 아! 오케이, 오케이, 이거 성공하네. 어, 이거 성공하면 어떡해. 아! 아, 진짜. 아, 진짜 짜증나네. 아, 안 해, 안 해, 안 해, 진짜 안 해.